우와, 엄청 예쁜 케이크다. 난 장식 고를 준비가 돼 있어. 우와, 꿈틀이 젤리잖아. 아싸, 밀라, 얼마나 많은지 봐. 이제 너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 난 덜 맛있는 게 나올까봐 무서워. 이럴 수가. 진짜 애벌레야. 징그러워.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런 걸 어떻게 케이크에다 두니? 어쩔 수 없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넌 해야 해. 안 보기 위해 눈이라도 감아야지. 엄마야, 움직이잖아. 너무 끔찍해. 음, 왜 이렇게 적어? 다 넣어야 하는데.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케이트. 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뭐 좋은 광경은 아니지만 내 잘못이 아니니까 이건 규칙이야. 입에 넣고 싶지 않아. 벌레가 움직이면 난 살아남지 못할 거야. 우액, 어서 장식이 없는 이 케이크를 먹어치우고 싶어. 벌레 젤리라고 상상할 거야. 어, 안 돼. 아마 얼굴 옆에 뭐가 있는 것 같아. 또 애벌레구나. 너무 끔찍해. 얼른 던져버려야지. 조심 좀 할 수 없니? 벌레 한 마리가 내 코앞으로 날아갔잖아. 이제 내 꿈틀이 젤리만 남아서 다행이야. 이보다 좋은 재료는 없을 거야. 이 젤리들이 더 예쁠 뿐만 아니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것 같아. 얼마나 귀여운지 봐. 응, 정말 엄청나 보여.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넌 상상도 못할 거야. 난 한 번에 다 먹을 준비가 됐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고. 케이트, 넌 나눠줄 수 있지. 나에게 한 조각만 주면 안 될까? 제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꿈도 꾸지 마. 뭐, 이제 너에게 본때를 보여줄 때가 됐어. 뭐야, 공격하는 거야? 난 케이크를 위해 맞설 수 있어. 누가 더 강한지 어디 보자고. 막아봐. 너가 보호해야 할걸? 난 공격할 수 있어. 내 주먹을 받아라. 좋았어. 케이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졌어. 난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자, 이제 새로운 계획이 있어. 너 뭐 하는 거야, 밀라? 날 내버려 두라고. 이제 모든 케이크는 너의 것이야. 더러워. 이제 다시 룰렛을 돌릴게. 나 지금 날아갈 것 같아. 바람이 너무 세. 어, 안 돼. 이럴 순 없어. 이건 빨간 고추잖아. 마침내 넌 단 음식이 아닌 걸 얻었구나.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자.
이번엔 행운의 여신이 내 편일 거야. 이건 불공평해. 어째서? 공정하고 말고. 이건 그냥 운명이야. 내 케이크에 젤리 눈알이 얼마나 잘 어울릴지나 보자고. 오, 세상에. 이건 최고의 조합인걸? 이 맛을 영원히 기억할 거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무슨 말이야? 너도 나눠주지 않았으니 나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정말 나쁜 아이로구나. 어쨌든 넌 내 케이크를 먹을 수 없어. 포크도 필요 없어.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구나. 더구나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안 가. 이건 케이크가 아니라 달콤한 꿈이야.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케이크 거의 입안에서 녹아서 질긴 젤리만 자꾸 남아. 던져서 입으로 받아볼까? 오, 안 돼. 놓쳤어. 어떻게 된 일이야 도대체? 이건 엄청난 운명이야. 내가 이 젤리를 얼른 먹어버려야겠어. 이제 너의 매운 고추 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좋아, 장식부터 해보자고. 그건 그렇고 색깔 조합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너의 케이크 맛이 어떨지 먹어보자. 어쩔 수 없을 것 같으니 한번 해봐야겠어. 나 벌써 입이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 안 돼. 칠리는 너무 별로야. 왜 이렇게 적어? 한 번에 여러 조각을 가져가야지. 보다시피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불쌍히 여기지 말고 끝까지 먹어. 됐어. 만족하기를 바래. 어, 안 돼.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엄마야, 어떡해. 내가 무리해서 요구했나 봐. 그녀에게 모두 먹게 하는 게 아니었어. 조금만 참아, 케이크. 내가 물을 부어줄게. 좋아, 고마워, 밀라. 이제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선인장이야.
What?
하지만 가시가 있어. 어떻게 먹지? 잠시만, 실수했나 봐. 원래는 감자튀김이 나왔어야 해. 알겠어, 알겠어. 속임수는 쓰지 않을게.
Ew.
그래, 날 속이지 말라고. 이제 바퀴를 돌릴게. 난 맛있는 걸 얻을 거란 직감이 들었는데 껌이네. 내 직감이 확실히 맞았어. 우와, 종류가 엄청 많아. 너는 나에게 하나 정도는 줄 수 있겠지? 아니, 혼자 먹을 거야. 아마 색을 조합하면 더 아름다워질 거야. 맙소사, 냄새가 너무 향기로워. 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 아마 굉장할 것 같아. 근데 나도 정말 먹어보고 싶어. 무조건 장식으로 쓸 필요는 없지. 하나는 그냥 먹어봐야겠다. 응, 네 말이 맞아. 이것 봐. 나 하트를 만들었어. 우와, 맞네. 엄청 귀여워. 아마 전체적인 장식을 완성시켜줄 거야. 넌 천재적이야. 넌 훌륭한 데코레이터야.
고마워. 드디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네. 이제 다 같이 먹어볼 차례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을 것 같아. 우와, 백 퍼센트 내 말이 맞아. 다 먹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케이트, 넌 완전 엉망이 되었어. 도대체 매너는 어디 간 거니? 인정해. 넌 나를 질투하는 거야. 이제 풍선을 불 수가 있어. 멈추는 게 좋지 않을까? 나 이 풍선이 두렵게 느껴져. 너무 커. 그래, 이걸 터뜨려야 해. 미안해. 무슨 짓이야, 밀라. 너 때문에 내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만하라고 경고했잖아. 에이, 이런 뾰족한 선인장 같으니라고. 난 이걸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뭐라도 생각해내. 해결해야 한다고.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 가위는 맞지 않을 것 같으니 더 작은 게 필요해. 이것도 큰 것 같아. 네일 아트 가위가 딱이겠다. 선인장을 이발시켜줄 시간이야. 분명 이건 먹을 수 없을 거야. 계획을 실행해보자. 영리한데? 고마워. 이제 난 다치지 않고 선인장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난 벌써 잠이 와. 정신 차려! 너 무슨 짓이야? 너무 아프잖아. 어서 장식하고 내 케이크를 먹어야겠어. 내 생각에 선인장을 갈아서 장식하면 훨씬 쉬울 것 같아. 레이어를 잘 만들었는지 봐봐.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야. 어떤 맛인지 알아볼 시간이야. 맛은 살짝 쓰지만 대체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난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난 피자 한 판밖에 없어. 왜냐하면 나머지가 나한테 있기 때문인가? 어, 아니야. 나한테 모든 피자가 있어. 이 탑 좀 봐. 응, 맞아. 너 피자탑을 가지고 있구나. 난 한 판뿐인데. 이건 불공평해. 그만 징징거려. 차라리 그냥 시작이나 하자. 내 피자가 제일 맛있었으면 좋겠어. 확실히 내 것이 더 맛있어 보이잖아. 음, 맛있다. 여기 치즈 좀 봐. 치즈가 너무 좋아. 에이, 난 조각을 던지기 위한 쓰레기통이 아니야. 뭐야. 받아라. 에이, 왜 싸워야 하니? 난 고의가 아니었단 말이야. 나도 어서 피자를 고르고 싶어. 벌써 침이 고이고 있단 말이야. 난 손을 더럽히지 않고 더 빠르게 편하게 먹는 방법을 생각해냈어.
맙소사. 대박. 그게 가능할 거라곤 생각조차 못했는데. 어떻게 한 거야? 너무 맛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런. 이걸 무슨 일이지? 넌 이제 안 먹겠지? 하지만 우린 포기하지 않지. 너무 맛있다. 빨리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 휴, 내 피자는 어디 갔지? 누가 훔쳤어. 그래, 누가 감히 그랬을까? 이런 도둑들, 부끄럽지도 않니? 난 부끄럽지 않아. 지금 많이 먹기 위한 방법만 생각 중이거든. 이제 내 맛있는 피자를 먹을 차례야. 밑에서부터 먹으면 안 될까? 그래, 좋아. 어떻게 될까? 여기 뭐야? 우린 말했어. 하하. 응, 거의 피자 지진이야.
Oh, no!
왜 우린 벌 받는 거야? 난 마늘 싫단 말이야. 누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넌 운이 없구나. 난 하나뿐인데.
Okay.
너 뭘 웃는 거야? 너가 첫 번째 차례야. 뭐 쉽네. 난 겁쟁이가 아니니까. 빨리 해치울 거야. 중요한 건 토를 안 했다는 거야. 어, 안 돼. 날 과대평가했나 봐. 이건 너무 비현실적이야. 충분해. 또 뭐야? 끝까지 다 먹어야지. 난 심지어 너를 위해 특별 선물을 준비했단 말이야. 바로 마늘 포크지. 마늘을 넣고 입에 짜줄게. 아, 싫어. 묻는 게 아니야. 그냥 입을 열어. 아, 너무 역겨워. 내 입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넌 이해할 거야. 어이, 나에게도 나고 있어. 어우, 냄새야. 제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난 항상 껌을 들고 다니지. 와, 고마워. 이제 이 고통스러운 냄새 걱정은 없을 거야. 알렉스, 이제 너 차례야. 왜 내가 이걸 먹어야지? 와, 이건 멋진 목걸이 같지 않니? 속일 생각 그만하고 어쨌든 넌 그걸 먹어야 해. 좋아. 일단 불필요한 껍질을 까야 해. 나에겐 유용한 꽃병이 있지. 흔들어보자.
자, 이제 알맹이만 남았으니까 먹을 거야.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불쾌한 적은 없었어. 내 입에서 끔찍한 냄새가 나. 어떤 냄새로부터도 항상 빨래핀을 보호할 수 있어. 하지만 안 되면 넌 공기청정제를 사용해야 해. 공기청정제가 소용이 없어. 악취의 근원을 중화시켜야 해. 어, 됐다. 하지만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 왜냐하면 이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거든. 일단 입냄새는 멈췄어. 좋아. 줄리, 뭘 기다리고 있어? 이제 너 차례야. 어렸을 때부터 난 참을 수 없었어. 내 얼굴이 만약 초록색이 되면 도와줘, 부탁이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서두르니? 조심해. 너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그럴 필요 없어. 그래도 난 빨리 먹어치우고 싶단 말이야. 맙소사, 이렇게 웃길 수가. 엄청 빨라. 줄리, 너 되게 멋지다. 아직 조금 남았어. 우와, 너 멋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끝. 이제 다 먹었어. 오, 이 냄새는 나조차 못 맡겠어. 줄리, 미안하지만 넌 고립돼야겠어. 우리 모두가 고통받을 거야. 어째서. 해냈다. 결국 냄새를 모두 없앴어. 그래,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만세! 이런, 난 또 운이 없군. 난 행운아야. 난 꽉 차 있다고. 우와, 봐봐. 누가 진짜 행운아인지. 대박, 이렇게 많은 껌을 가지게 될 줄이야. 밀라, 넌 제일 적게 가지고 있으니까 먼저 시작하자. 아마 이건 간에 기별도 안 갈 것 같아. 어, 맛있다. 근데 너무 적어. 알렉스, 너 차례야. 드디어 내가 먹어볼게. 무슨 일이야? 왜 아무것도 안 떨어지지? 알렉스 사탕이 안 나오나 봐. 오, 됐다. 이런, 탁자에 다 떨어졌네. 빨대를 사용하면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됐다. 줄리, 너만 남았어. 난 한 통만 가진 게 아니라 전체 박스를 가지고 있지롱. 그래, 여기 모두 충분해. 와, 여기 전부 내 거야. 난 틱탁이 너무 좋아. 그래서 빨리 먹을 거야.
이런, 우리는 나눠주지도 않네. 걱정 마. 나한테 하나를 훔칠 방법이 있어. 짜잔, 껌은 우리 거야. 너네 멈춰. 부끄럽지도 않니? 증거 있어? 증명해봐 그럼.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내 복수는 무서울 거야? 손들어. 받아라. 어때, 너네? 이제 어떻게 훔쳤는지 기억이 나니? 밀라, 이건 어차피 사탕이야. 얼른 먹어버려. 맞아. 맛있다. 뭐야? 틱탁을 다 써버렸어. 난 모두 잃어버렸잖아.